당신의 푯대는, 여러분의 푯대는 세상입니까? 아니면 천국입니까? 빌립보서 3장 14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인생의 푯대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푯대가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푯대. 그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인생의 푯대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미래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푯대, 어떠한 목적, 어떠한 목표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미래는 달라지기 때문이다. 푯대는 헬라어로 스코포스라고 합니다. 스코포스. 이것은 마라톤으로 말하자면 마라톤의 최종 결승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결승점. 푯대, 마라톤의 최종 결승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마라톤인데 사도 바울은 인생을 경주로 비유했어요. 인생은 경주입니다. 마라톤입니다. 마라톤의 최종 종착점이 있습니다. 스코포스, 그것이 푯대입니다. 여러분들의 푯대는 세상입니까? 천국입니까? 어떤 사람의 인생 푯대가 세상이라면 그 사람의 미래의 최종 종착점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의 인생 푯대가 천국이라면 그 사람의 미래 최종 종착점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80이 넘어가지고 선교사로 자신들의 목숨을 하나님께 바쳤던 마지막, 어떻게 그들의 그 마지막의 모습은 참 비참할 수 있죠. 그 시신이 얼마나 그 비참한 가운데 작별 인사도 제대로 나누지 못하고 떠난 그들의 삶 얼마나 여러분 비참한 것입니까? 그러나 루비 선교사와 로라 선교사는 그들의 인생 푯대를 세상에 두지 않았고 천국에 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최종 정착점은 천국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의 푯대가 푯대를 어떤 걸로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미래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푯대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현재의 삶도 결정됩니다. 어떤 사람의 인생의 푯대가 세상에 있다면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위해 살겠어요? 세상의 만족, 세상의 가치, 세상의 행복, 부와 명예와 권력을 위해서 살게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내 인생의 스코포스, 푯대가 있는 사람은 내 인생의 최고의 목표가 노후 준비가 되는 거예요. 노후 준비.
내 인생의 최고의 목표가 빨리 돈을 모아서 더 좋은 집을 구입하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는 것이고요. 더 좋은 차를 구입하면 좋고 가능하면 날마다 주말마다 여행을 다니며 즐거운 파티를 벌이는 것이 인생 최고의 행복이 되는 겁니다. 푯대가 거기 있으면 내 삶의 목표가 이 세상의 즐거움에 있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의 인생 푯대가 천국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적 욕심과 부와 명예에 초점을 맞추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을 맞추는 인생, 천국의 소망을 두는 인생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때로 힘들고 어려운 어떤 시련이 오고 문제가 있고 육신적인 괴로움이 있다고 해도 거기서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의 푯대가 세상에 있습니까? 아니면 천국에 있습니까? 자, 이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주는 어떤 즐거움이 무엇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그 원천을 보면 내가 내 인생의 푯대를 어디에 두고 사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분별할 수 있어요. 세상적인 일들로 나의 기쁨과 나의 어떤 만족과 나의 행복이 기준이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의 푯대는 아직 세상을 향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로 인해서, 천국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 안에 기쁨이 있고 내 안에 감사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스코포스, 우리의 푯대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인생의 기쁨의 원천이, 기쁨의 근원이 세상적인 것에 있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었어요. 구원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세상에 만족을 두고 살았다면 사도 바울은 범사에 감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부와 명예와 세상적인 어떤 즐거움과 향락이 그의 기쁨의 근원이었다면 그는 항상 기뻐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기쁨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기쁨의 원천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의 푯대가 무엇인가?
세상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인가? 여러분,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그 찬양은 아무나 부를 수 있는 찬양이 아닌 것입니다. 푯대가 세상에 있는 사람은 그 찬양이 고백될 수가 없어요. 고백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 인생의 푯대가 천국에 있는 사람은 예수와 사는 것이 기쁨이고 믿음 생활하는 것이 행복이고 예배하는 것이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 기쁜 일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푯대를 세상에 두지 않고 천국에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자, 같이 질문하겠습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푯대가 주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푯대를 향하여 끊임없이 달리라고 주어진 것입니다. 마라톤에 그 결승점이 있어요. 왜 결승점을 만들어 놨어요? 거기까지 달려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종착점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우리 주님 품에 안기는 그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까지 신앙생활이 중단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끊임없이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어요. 이 직분을 가지고 여러분 끊임없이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이 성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중간에 신앙생활을 중단해서는 안 될 것이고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끝까지 멈추지 말고 저 종착점까지, 스코포스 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푯대는 계속해서 달리라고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빌립보서 3장 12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자기 인생의 전부를 걸고 마지막 순교의 자리까지 달려갔어요. 중간에 신앙생활을 포기할 수 있을 만한 정말 어려운 위기들, 또 환난, 핍박이 수도 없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주신 사명에 대해서 중간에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달렸어요. 끊임없이. 여러분, 천국을 향해 우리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저기 말씀하셨죠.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부활될 것을 꿈꾸며 영원 생명을 꿈꾸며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달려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가 마지막 느보산에서 죽기 직전의 나이가 120세였어요. 120세. 그런데 120세가 되기까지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이 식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움이 식지 않았어요. 그 열정이 식지 않았어요. 믿음이 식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옛날에는 믿음이 정말 뜨거웠는데, 나 옛날에는 정말 체험이 많았는데, 나 옛날에는 정말 예배도 열심히 드렸는데, 나 옛날에는 정말 열심히 봉사했는데. 근데 여러분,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끝까지 변함없이 마지막까지 여러분 우리 목숨이 다할 때까지 끊임없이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 갈렙과 함께 가나안을 정복했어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이 가나안 정복할 적에 여호수아의 나이 95세였습니다. 갈렙의 나이 85세였습니다. 갈렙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렇게 말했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나이가 85세였어요. 그런데 처음에 출애굽했을 때에 그 나이가 40세였거든요. 지금 나이는 85세였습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저인데 은퇴했으니까 끝났습니다. 옛날엔 열심히 했지만 아유, 이제는 편히 쉬면서 좀 놀아야지요. 여러분, 그러나 여호수아도 그러지 않았고 갈렙도 그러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영적인 지도자 모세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사도 바울도 그렇지 않았어요. 마지막까지 끊임없이 여러분 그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을 가지고 식지 않는 믿음으로 달려갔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이런 생각 들죠. 아, 내가 이제 70 정도 됐으니까 다 내려놓고 이제 편히 쉬어야지. 이러다 보면요, 예배 생활도 쉬는 거예요. 기도 생활도 쉬는 거예요. 믿음 생활이 약해지는 거예요. 뜨거움이 식어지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님께로 더 가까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님께로 더 뜨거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나이가 50이든 70이든 90이 되든 주님 앞에 가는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더 뜨거워지고 마지막까지 주님을 향해 뛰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청양에서 시골에서 목회를 할 적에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 예배를 드릴 때였습니다. 그런데 봉헌 예배를 드릴 때 한 분 장로님을 초청을 했어요. 아주 연로하신 장로님이셨어요. 그 장로님 성함이 김종건 장로님이란 분이셨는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그 교회 그 땅 부지를 30년 전에 기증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 땅이 어떤 땅이냐면 자기가 그 지역에 가지고 있는 땅 중에 가장 좋은 땅이에요. 그 자리가 가장 좋은 땅이에요. 그래서 5개 마을이 있는데 그 5개 마을의 한 복판. 그러니까 마을에서 서로 왔다 갔다 하려면 꼭 그 자리를 지나가야 되는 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자리예요. 옆에는 하천이 흐르고요. 너무도 좋은 자리죠. 가장 좋은 땅 656평을 하나님 앞에 기증하신 분이에요. 제가 그분을 초청을 했어요. 봉헌 예배 때. 하지만 서울에 살고 계셨던 이 김종건 장로님은 연세가 워낙 많으시고 이제 연세도 많으시고 몸이 많이 쇠약해지셨어요. 그래서 혼자서는 거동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태였어요. 그래서 전화 통화를 했는데 장로님이 제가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굴뚝 같은데 제가 혼자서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 미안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패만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나중에 전해드릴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봉헌 예배가 있는 그날 깜짝 놀랐어요. 장로님이 오신 거예요. 장로님이 오셨어요. 근데 어디 자리에 앉으셨냐면 우리 이명환 성도님 그 뒷자리 정도에 딱 그쯤 앉으셨어요. 딱 중간 정도 자리에 딱 앉았어요. 예배가 끝나고 제가 장로님하고 이제 악수를 나누면서 감사패도 전달해드렸죠. 나누면서 제가 장로님께 여쭤봤어요. 장로님, 몸도 이렇게 편찮으시고 힘드신데 어떻게 이렇게 오셨습니까? 하는데 옆에 그 아드님이 부축을 하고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거는데 정말 이게 사실은 말할 힘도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님, 제가 다른 곳에는 못 가도 여기는 제가 꼭 한번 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신 거예요. 이 몸 상태로는 오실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근데 오셨어요. 그리고 나서 몇 달 뒤에 소식이 들려왔어요. 장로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저는 지금도 그 장로님의 그 마지막 모습, 사실 움직일 수 없는 그 몸을 이끌고 하나님께 바쳤던, 하나님께 드렸던 자신의 그 헌신이 녹아있던 그 자리, 거기에 참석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그 마음, 제가 그 마음을 그 장로님을 통해서 제가 느꼈습니다.
마지막까지 천국을 향하여 달리는 것을 멈추지 않으시는 그 장로님의 그 모습, 제가 그것을 생생하게 여러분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스코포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우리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여러분 우리는 달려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멈추어 서 있습니까? 우리의 푯대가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상급을 쌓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상을 쌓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우리의 스코포스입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 남들보다 더 부유하고 남들보다 더 여유롭고 노후에 은퇴 후에 행복한 삶이 나의 목표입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스코포스, 여러분의 인생의 푯대의 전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푯대가 정해졌다면 여러분 중간에 멈추지 말고 끝까지 여러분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마지막 최종 그 종착점, 그 결승점에서 우리 모두는 다 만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